한화투자증권 13% 상승 확인하셨나요?
한화투자증권이 왜 상승했는데요?
지금부터 1분만 집중해보세요. 한화투자증권은 투자매매업, 투자중개업, 투자자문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2024년 현재 임직원 1117명이며 40개 지점 2개 해외 현지법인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지금 토큰증권 발행 관련 법안이 재논의된다는 소식 알고 계셨나요?
갑자기 토큰증권 얘기가 왜 나와요?
지금부터 제일 중요합니다. 집중하세요. 토큰증권이란 분산원장 기술을 활용해 디지털 자산 형태로 발행하는 증권인데요. 미술품과 부동산 등 특정 자산을 기초로 조각 투자할 수 있습니다. 국회에서 STO 관련 법안이 재논의되면서 법제화 기대가 되고 있는데요. 국회에서 계류되면서 한동안 지지부진했던 STO 법제화가 본격화될 것이라는 기대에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한화투자증권은 일찍이 토큰증권 사업을 준비하면서 STO 관련주로 언급됐는데요. 지난 2019년 싱가포르 STO 거래소 원익스체인지 운영사인 캡브릿지 그룹에 지분 투자를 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토큰증권 발행 관련 법안이 재논의되면 한화투자증권에게 무슨 이점을 가져오나요?
우리는 한화투자증권이 토큰증권 발행 시장을 선점하여 디지털 금융시장의 선두주자로 자리매김할 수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오늘 이렇게 한화투자증권이 상승하고 있는 이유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내일도 정확한 정보 전해드리겠습니다.